안녕. 안녕하세요. 여긴 누가 봐도 단양이야. 우리 이제 또 실업연맹 때문에 선수들 좀 인터뷰도 좀 하고 그러려고 단양까지 왔어요.
이번 경기가 가장 중요한 실업연맹 삼 차.
음, 삼 차전 가장 중요하고, 사실 이제 시월 초에 전국체전이 열리기 전에, 열리기 때문에 전국체전 전에 하는 마지막 그 모의고사 같은 그런 경기가 있기 때문에 실업 선수들한테는 가장 중요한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진짜 경치가 너무 좋아.
근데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서 진짜 너무 예뻐.
진짜 미쳤다. 힐링이야. 와, 미쳤어, 미쳤어.
와! 아, 근데 단양 진짜 너무 좋아. 나는 진짜 우리 여기 자주 오잖아.
맞아, 맞아. 아무튼 일단 우리가 이제는 이제 경기를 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경기를 조금 보고, 경기 영상보다는 그래도 이제 선수들 만나서 뭐 인터뷰하고 이런 걸 더 좋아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최대한 그 선수들을 좀 이렇게 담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게 인터뷰를 많이 담았으면 합니다.
많은 선수들을
아니, 하고 싶어요. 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이야, 충전 좀 잘해와, 제발 좀. 결승 때는 좀 잘 챙겨와, 제발.
아, 알았어. 내가 오늘 가서 풀로 다 충전해갖고 올게. 근데 대구 지금 삼 승하고 있잖아.
네, 맞아요.
이 차전 때랑 지금 대구랑은 무슨 차이가 있는 거야?
수술 후 운동을 많이 안 한 상태에서 참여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몸을 잘 만들고 다시 참여를 하고
어, 지금 너 몸 상태는 어때?
지금 배구 이렇게 다 할 수 있게 몸 상태 많이 올렸고요. 그리고 경기를 이렇게 많이 뛴 적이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힘들기는 하네요.
다들 그 얘기 하더라, 애들이. 그래도 경기 좀 많이 하는 게 좋지 않아?
네네, 확실히 재밌어요. <laughs>
그건 그래. <laughs> 실업연맹 삼 차전은 어떻게 우승이 가능한 거야?
체전 준비를 미리 한다 생각하고 우승하면 좋지만 이기든 지든 일단 분석하면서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팬들한테 뭐 하고 싶은 얘기.
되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팬들 너무 고맙고요.
음,
그리고 저희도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음.
<laughs>
안녕.
어때? 컨디션 괜찮아?
아, 이거 방송으로 얘기해야 돼요, 언니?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예, 예선전 때 조금 힘들었다고.
네.
근데 어, 생각보다 오늘 다들 몸이 가볍다 그래야 되나? 괜찮아 보이던데 움직임이나 이런 게 좋아 보이던데?
또 어제 조금 쉬었으니까 어제 연습을 오십 분만 했거든요.
음, 어제 아예
<laughs> 정신이 육체를 지배한 것처럼 오늘 뭔가 지면 저희가 네, 그러니까 다들 좀 각성해서 하지 않았나 오늘.
어, 떨어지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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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처음엔 너무 단순하게 그냥 놓고 치는 배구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사이드 공격수들도 좀 부지런히 많이 움직여주고 이제 저희도 어, 좀 빨리빨리 떠주려고 하니까 아무래도 플레이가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음.
네.
어, 어떤 부분을 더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대구랑 할 때.
저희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 그날 서브랑 서브 리시브 좋은 팀이 좀 경기를 잘 풀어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네, 오늘은 또 스크린이 여긴 또 스크린이 돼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저 오늘 서브 준비 잘 들어갔나? 음. <laughs> 고생했어. 결승 또 응원할게.
아, 진짜요? 저희 응원하시는 거예요?
아니, 막 그건 얘기하지.
안녕하세요.
오늘 경기 어땠어?
어, 나이 언니 덕분에 좀 플레이를 <laughs> 할 수 있었던 게 언니가 자꾸 중간중간에 그 보이는 거 계속 말해줘가지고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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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연습을 했거나 아니면 조금 더 신경 썼던 부분들이 있어?
빨리 쏘는 것도 좋아하고 감독님도 그걸 원해, 원하셔가지고 그 연습할 때도 위에서 빨리빨리 쏘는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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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근데 되게 확실히 이게 좋더라고. 공격수 타이밍도 잘 잡아주고, 블로킹 타이밍도 뺏고 하는 게, 야, 은지 잘한다. <laughs>
<laughs> 아, 부끄러워.
힘들지는 않아?
어, 네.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차라리 코트에 뛰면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차라리.
많이. 어, 맞아.
<laughs>
한 경기 남았는데 어떤 각오로 임하고 싶어?
어, 일단 무조건 우승하고 싶고 오늘처럼 좀 편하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최대한 보여주면서 팀을 이끌어갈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음.
어, 개인상의 욕심이 난다, 안 난다?
난다!
난다!
<laughs> 난다!
세터상!
세터다!
화이팅!
화이팅! 내 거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래도 이제 프로에 있다가 지금 이제 실업으로 왔는데 개인적인 목표?
에이스는 당연히 하고 싶은 건데 근데 그렇게 화려한 선수도 좋은데 아기자기하게 팀의 보탬이 돼서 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선수, 네.
음, 음, 필요한, 꼭 필요한 존재.
네, 그런 선수가 좀 되고 싶고 프로에서 불러주신다면 당연히 너무 감사한 일이고 <laughs> 네, 좀
어, 언제든지, <laughs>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팬들한테 마지막으로
저희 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 대구시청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다리고 있어? 어? 아, 진짜? 아, 맛보기도 할 수 있어?
고생했어. <laughs> 안녕, 축하해. <laughs> 고생했어. 은서 생일 축하해. 은서 이따가 고마워.
생일 축하해요. 언니 생일 축하드려요.
은서 이따 꼭 세터상 받아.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꼭 세터상 받아.
뭔가 해가 태양이 엄청 크게 있는 것 같지 않아?
엄청 커.
그지?
구름에 가렸을 뿐이지.
되게 가까이서 보고.